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성들이 먼저 알아채는 여성의 7가지 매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들은 여성이 어떤 매력적인 모습을 봤을 때 가장 끌릴까요? 남성들은 단순하죠. 여성의 외모를 보고 끌리는 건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진정 여성이 가지고 있는 이 7가지 매력을 여성분들이 발산한다면, 발휘를 한다면 남성들이 쉽게 여러분들에게 매력을 느끼고 대시를 하게 될 겁니다. 남성들은 물론 굉장히 섹시하고 아름다운 분들을 선호하죠. 그렇지만 남성들이 선호하는 그런 몸매나 얼굴이나 체형은 다 가지각색이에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남성분들이 매력을 느껴서 아, 저 여성에 대해서 관심이 간다. 아, 저 여성한테 한번 대시를 해봐야 되겠다. 아, 저 여성은 매력적인데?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의 그 상대가 울트라 초 미녀가 아닌 이상 당신이 원하는 남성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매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남성들이 먼저 알아채는 매력 첫 번째는 바로 자신감입니다. 물론 우리가 자신감이라고 하면 모델들이 이렇게 런웨이에서 멋지게 자신감 뿜뿜 뿜어내면서 워킹을 하는 모습을 떠올릴 텐데요. 사실 그런 자신감이 아니라 남성들은 여성이 가지고 있는 그 분위기, 에너지에 끌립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또 자기애가 충만한 분들은 굉장히 귀여워요. 또 에너지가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남성들이 일반적으로 여성을 처음 봤을 때, 또 대화를 나눠봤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것은 그녀가 정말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 이런 것을 떠나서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녀만의 가치관이 얼마나 긍정적이고 행복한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일반적으로는 여성들이 비교를 많이 하고 디테일하기 때문에 자기의 삶에 대해서 만족하고 행복을 느끼는 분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존감이 높고 자신감이 있는 분들은 이 세상에 대해서 사실 회피하거나 도망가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기의 모습을 사랑하고 자기의 상황을 최선을 다해서 행복으로 만들어 나가는 능력이 있는 그런 멋진 여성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을 남성들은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보통 여성분들이 남성의 자신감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죠. 여유 있는 남성이 멋있다, 긴장하지 않는 모습에 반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 남성들도 여성의 그 자신감에 매력을 느낍니다. 그런 분들은 정말 딱 봤을 때 어디에 있든지 에너지가 느껴져요. 사무실에 있으면 사무실이 밝아지고, 또 미팅을 하면 그 미팅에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그녀의 표정에서 그녀의 자신감이 드러나죠. 두 번째로 남자들이 느끼는 여성에 대한 매력. 그 두 번째 매력은 여성의 밝은 미소와 환한 웃음입니다. 이건 첫 번째하고도 상관이 있는데, 자기를 존중하고 자신감이 있는 분들은 그 미소만으로 기쁨을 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여성이라고 느낄 때는 웃는 얼굴을 봤을 때 너무 예쁘다고 느껴져요. 얼마나 아름다운 여성이냐를 떠나서 웃는 모습이 미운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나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여성의 미소와 환한 웃음은 마음을 활짝 열게 만들어요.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무언가 한마디라도 말을 던져보고 싶게 만드는 여성의 매력이죠. 우리가 거짓 웃음으로, 거짓 플러팅으로 많은 사람에게 또 어떤 플러팅을 하거나 매력을 발산하는 여성분들이 있죠. 그렇지만 그런 어떤 플러팅을 위한 웃음이 아니라 진정한 삶의 태도에서 나오는 미소가 있어요. 잘 웃어주고 긍정적으로 받아주고 또 환하게 무언가 얘기를 했을 때 환하게 어떤 리액션을 해주면 남성들은 그 웃는 모습만으로 또 흠뻑 빠지게 되죠. 되게 단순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죠? 남자들이 단순하다는 거는 여성분들이 훨씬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악용하거나 남용하시는 여성분들이 있죠. 삶의 경험을 통해서 유혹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환하게 웃어주고 기쁘게 미소를 지어주는 것은 여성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무기예요. 남성들은 여성이 거짓 웃음을 하는지 사실 잘 몰라요. 잘 웃어주고 미소를 지어주는 것만으로 남성들의 마음을 훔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남자가 여성에게 빠지게 되는 여성의 매력적인 요소. 세 번째, 그녀의 여성스러운 몸짓입니다. 여성스러운 몸짓은 누구나 잘 알죠. 리뷰어들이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요. 여성들이 자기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하냐. 머리를 많이 만진다든가, 머리를 많이 넘긴다든가, 이럴 때 남성들은 여성들이 자기를 좋아하는 거다 라고, 호감 신호다 라고 느끼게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게 호감 신호냐 아니냐 이런 거를 떠나서 남성들은 여성들의 어떤 몸짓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남성들은 본능적으로 여성들보다 동체 시력이 좋아요. 그래서 움직임에 되게 민감하죠. 또 그 움직임을 보고 또 굉장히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이렇게 넘긴다든가, 머리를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머리를 앞으로 해서 이렇게 쓰다듬는다든가, 아니면은 또 매력적인 여성의 어떤 몸짓은 다리를 꼬는 거죠. 시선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눈을 이렇게 내리깔고 자기를 지켜보게 한다든가, 그건 어떻게 보면 약간 남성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여성에 대한 어떤 순종적인 여성 또는 능동적인 여성에 대한 그 원하는 몸짓들이 있어요. 어떤 몸짓을 하든 사실 남성들이 여성에 대해서 눈이 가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애교스러운 몸짓들을 배우시는 게 되게 필요해요. 요새 아이돌들이 많이 여러 가지 성적 행동을 상상하게 만드는 몸짓으로 남성들의 시선을 사로잡지 않습니까? 오버하면 안 되지만 본인만의 어떤 사랑스러운 애교와 몸짓을 개발하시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남성 여성의 목덜미를 보여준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두 손을 들어서 머리를 묶어가지고 오픈된 어떤 오픈 마인드, 오픈된 몸을 보여준다든가, 아니면은 그런 목선을 보여준다든가, 이런 여성들의 몸짓이 남성들의 마음을 또 흔들리게 만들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여성의 매너와 친절함입니다. 여성들은 이제 남성들이 매너 있는 행동을 했을 때 그 남자에 대해서 물론 매력을 느끼시겠죠. 어른들이나 남녀노소 불문하고 남성이 약자, 사회적 약자나 어떠한 사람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 이 사람의 인격과 또 성격이 보이지 않습니까? 남성들도 동일하게 여성에 대해서 그 여성의 친절과 배려심이 얼마나 좋은지 살펴보게 돼 있어요. 자신감이 있고 배려심이 많은 여성들은 주변의 남성들이나 여성들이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잘 배려하고 잘 챙깁니다. 그런 모습들이 남성들이 봤을 때, 아, 이 여성은 나에게도 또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친절을 베풀 수 있는 좋은 마음씨를 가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요소이기도 하죠. 그 여성의 몸짓 중에 남성들이 이렇게 봤을 때, 여성이 걷는 모습을 봤을 때 엉덩이를 흔들고 걷는 모습과 그냥 직진하시는 모습을 봤을 때는 엉덩이를 흔들지 않고 걷는 모습에 더 매력을 느낀다고 하네요. 참고하시고 너무 심하게 엉덩이를 흔드시는 분은 곧바로 걸으시도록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그녀의 건강한 몸입니다. 몸의 건강 상태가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죠. 특별히 비만이거나 특별히 너무 마르시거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남성들은 어떤 그 빛나는 헤어, 어떤 머릿결, 빛나는 그녀의 머릿결에 본능적으로 눈이 가고, 그녀의 건강하다라고 하는 건강미, 피부가 뽀송뽀송하고 우윳빛깔이 난다는 거는 그녀가 그만큼 건강하다는 반증이겠죠. 정말 피부의 색깔이라든가 피부의 건강 상태, 머리의 어떤 머릿결의 상태, 이런 것들을 여성분들이 잘 관리해 주시면 남성들은 당연히 그 여성들의 그런 건강함에 매력을 느끼게 되는 거죠. 자, 남성이 매력을 느끼는 여성의 여섯 번째 매력은 바로 향기입니다. 제가 20살 때 학원을 다닐 때였는데 어떤 여학생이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옆으로 지나가. 물론 같은 반이었으니까 가끔 얼굴을 이렇게 보지만 특별히 이렇게 관심이 있는 대상은 아니었는데 그 향수가 굉장히 진했어요. 그래서 어릴 때인데 향기가 확 코를 이렇게 들어와서 온몸을 그냥 감싸더라고요. 저는 사실 개인적 취향은 은은한 향기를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그 오래전에 그 향기 때문에 그 여성이 얼굴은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일이 있었던 그 여성이 생각이 나요. 얼마나 이 향기라는 게 강력한 기억이냐. 그 당신이 좋아하는 남성에게 당신만의 또 체취와 향기를, 당신만의 향수를 통해서 유대감을 쌓을 수 있다면 정말 오랫동안 더 좋은 기억으로 남성분을 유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폴레옹이 어떤 향기 때문에 여성을 좋아했다, 특별한 성적 취향이 있었다, 이런 내용도 있지만 유튜브에서 말하기 애매한 내용이네요. 일곱 번째는 메이크업입니다. 남성들은 여성에게 매력을 느낄 때 이 또한 어떻게 보면 여성의 그 건강함이라고 생각하는데 결국 피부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남성은 과도하게 메이크업을 한 분들에게는 매력도가 떨어져요. 너무 세 보이죠. 이번에 나는솔로 22기에서 나오신 분들 중에 옥순이나 이런 분들이 되게, 옥순이나 또 다른 한 분인데 쇼커트 하셔가지고 얼굴이 되게 화장을 진하게 하시고 옷도 되게 강하게 입으셔가지고 남성분들이 세 보이는 여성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매력을 느끼지 못해요. 좀 이렇게 사냥을 하더라도 만만한 상대한테 사냥을 하잖아요. 잘못 걸리면 죽을 것 같다, 이런 맹수들에게 사냥을 시도하진 않습니다, 남성들이. 그래서 가능한 한 노메이크업은 안 되죠. 너무 성의가 없어 보이고 본인의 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메이크업을 하되 우유빛깔 피부처럼 메이크업을 하시고, 색조 화장은 너무 과하지 않게 어떤 턱선이나 이런 데 섀도우를 해서 그늘이 진다든가 그게 진하게 막 선들이 가 있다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비매력적인 요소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노메이크업도 아닌 피부와 입술, 그리고 눈썹 이런 기본적인 부분의 색조 화장을 하심으로써 남성들의 눈길과 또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으로 어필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7가지 여성의 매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7가지 매력, 당신이 가지고 있는 자존감, 그리고 당신의 아름답고 밝은 미소, 그리고 칭찬과 리액션, 그리고 매너, 친절함, 배려심, 그리고 아름다운 향기, 또 적절한 메이크업을 통해서, 맞습니다. 애교스러운 몸짓, 그쵸. 그녀에게는 애교스러운 몸짓이 있을 수 있죠. 남자들이 몸짓뿐만 아니라 오빠라고 하는 말 한마디에도 쉽게 가슴이 설레는 남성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당신만의 어떤 매력을 가지고 남성들을 유혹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